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사람들은 세상의 쾌락을 쫓기도 하고 자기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살지만 허무하게 죽어갑니다. 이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계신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사람은 죄에 빠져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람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당신은 그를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계획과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계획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박수. 오늘 무언극을 이렇게 보니까요, 참 저의 살아온 그 일상, 일생, 그걸 딱 알겠습니다. 우리 어려 저렇게 학생들은 그걸 잘 모를 거예요. 좀 더 크고 또 성숙해서 그 사회에 나간다면 참 똑같은 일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 먹고 출근하고, 출근해서 밥 먹고 일하고 퇴근해서 잠자고, 참 똑같은 건데, 우리 인생은 참 흙으로 와서 뭐 흙으로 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흙으로 빚어서 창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흙으로 돌아가듯이 우리 인생은 참 하나님 앞에 그 축복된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호가 나레이션을 열심히 했다고 저도 한번 행운권 줄을 한번 뽑겠대요.
아유, 전덕희 권사님 안 계시죠? 신철순 권사님. 아, 우리 김신환 안수집사님 하나 뽑아주세요. 김영일 집사님. 아유, 수고하시는
아니, 집사님이 직접 주셔야죠.
순서가 블랙나이트 순서가 아니라 이번 순서 우리 홍사원 장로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성경 퀴즈를 하겠습니다. 예. 블랙나이트는 잠깐 있어. 기다려. 잠깐 앉아. Sit down.
성경 퀴즈를 내달라는 부탁을 받고 제가 몇 가지 했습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무엇에 이끌려 광야로 들어가셨을까요? 네, 김양성 권사님. 예, 맞습니다. 나오세요.
쉬운 퀴즈는 쉽습니다. 가격도 쉽습니다.
노아의 세 아들들 중에 유대인과 황인종의 조상이 된 사람의 이름은요?
저기
한음이? 아니, 이노.
쌤.
맞았습니다. 보아스와 롯이 결혼해서 오벳이라는 사람을 낳았는데 오벳의 손자가 누구일까요? 오벳의 손자. 정은혜 선생님. 네, 다윗입니다. 유대 임금 헤롯은 임금이 태어났다는 말을 듣고 사내아이면 몇 살 아래로 모두 죽이라고 했을까요? 유대의 왕이 났다는 소리를 듣고 사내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몇 살까지? 네? 3살? 아닙니다.
전세 집사님.
정 집사님. 2살 맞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나이가 몇 세일까요? 예수님 몇 살에 세례 받으셨을까요? 물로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 몇 살에? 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에 하늘에서 들려온 소리가 있었습니다. 무슨 소리일까요? 김양성 권사님이 제대로 맞추셨는데, 손을 안 들고 맞추셔서 소용없습니다.
한 사람 하나씩입니다.
예수님께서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그것은 누구를 위해서 만드셨을까요? 응. 중호. 응? 그래, 마리아 어머니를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아, 김중호 똑똑하다.
만화책이 아니에요? 성경 만화책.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은 예수님의 무엇을 만져서 혈루증이 나왔을까요?
책이라.
옷자락 맞습니다.
해도 두 명 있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 복음서가 4개 있습니다. 다 맞추셔야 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는 복음서 4개. 마태복음에도 있고요. 마가복음에도 있고요. 그 다음 2개는 뭘까요? 신윤순 권사님. 예, 누가와 요한 맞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한 곳에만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요? 노아의 배가 정착한 산은 무슨 산일까요? 예. 예? 아라랏산 맞습니다. 아, 이거 퀴즈는 아직도 80개 남았는데 선물은 다 끊어졌어요?
자, 우리 여기에 우리 그 건희하고 누구지? 아니, 너 말고 광희하고 광희 어머니가 나오셨어요. 예, 일로 나오세요. 아, 목사님, 목사님. 아, 나오세요. 예, 광희하고 건희 어머니. 광희하고 건희.
아유,
안녕하십니까. 이리 오세요.
영문이 어머니.
예.
엄마 아빠 다 오셨어. 아, 어머니 아버지.
어디요?
네, 얼른 나오세요, 어머니. 네, 영문이 형.
자, 불 좀 꺼주세요. 이건 깜깜해야 돼요. 음악.
박수. 자, 불 켜주세요. 제목은 숫자 크리스마스입니다. 숫자 숫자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사랑이 다 들어있네요. 그러니까 우리 숫자 하나 쓸 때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예? 그런 거 생각하면서 숫자를 쓸 수 있도록 우리 열심히 숫자 쓰세요. 자, 이제 보니까 행운권이 경품이 두 개가 나왔어요. 두 개가. 이 두 개를, 이거 두 개 진짜 큰 거예요. 하나는 우리 장로님께서 특별히 후원하신 겁니다. 자, 이 선물을 타고 싶은데 한 번도 못 탔어요. 있어요? 야, 너 말고 나 있어요, 나. 자, 우리 김영선 집사님 잠깐 나왔어요. 한번 하나 추천해 주세요. 자, 우리 성국.
오.
어? 이야, 진짜 오늘 끝내준다. 오늘 연습을 위해서 손을 다친 김하음. 김하음. 하음. 예, 한음이야? 그래. 아이, 까짓 거 괜찮아. 자, 괜찮아. 아니, 손 다친 건 한음인데 뭐 하음에다 타면 어때? 예? 그렇죠? 아, 괜찮아요. 자, 우리 강성 부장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장로님 나오시죠. 진짜 우리 가족 하나도 못한 것 같아요. 예? 하나 탔잖아요. 두 개 탔잖아요. 아, 두 개 탔잖아요. 아, 우리 시계 주고시오. 자, 최기환이다.
아이고, <laughs> 오늘 목사님 내리고 다 가네. 박성현 사모님.
이거 후원해줘요. 자, 하나 뽑으세요. 예. 예. 이양수 집사님. 저기 이양수 집사님, 이 박스는 제가 가져갈게요. 아, 예. 이거 광고를 하겠습니다. 내일 우리 성탄절이잖아요. 그런데서 성탄절에 저희 주일학교 어린이들 간식이 좀 필요해서 그러는데 각 구역별로 한 2만 원 정도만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물건을 좀 이렇게 해주세요. 자, 우리 목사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즐거우셨어요? 네, 우리 수고한 사회를 보신 우리 최기환 안수 집사님 또 비롯해서 아이들을 지도해 주고 또 열심히 우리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며 우리 아름다운 무대를 꾸며준 우리 아이들 위해서 힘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함께해서 너무나 좋았고요. 광고와 말씀 두 가지만 드리고 여러분 제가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성탄 감사 예배가 <laughs> 얘가 제 둘째입니다. <laughs> 성탄 감사 예배가 11시에 교회에서 있습니다. 차량 운행은 대예배 시간과 동일하게 운행합니다. 여러분들 내일 축하 예배 오셔서 함께 성탄의 기쁨을 만끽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특별히 내일 세례 예식이 있습니다. 우리 세례 받으신 분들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혹시 기관이나 여러분 구역에서 꽃다발도 준비해 주셔서 함께 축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탁구 클럽을 저희들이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2시에 첫 번째 모임이 있는데 탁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일 2시에 함께해서 또 친교하는 일에, 운동하는 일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영광을 돌리세요. 우리 찬양하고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